안녕하세요, 니터네르하입니다. 제가 이번에 시작할 프로젝트는요, 김뜨개님의 구뜨썸머스웨터입니다. 여기 이 여름에 스페인에는 이렇게 이너를 입고 그 다음에 가디건을 입는 행위는 이렇게 수명이 짧아질 수 있는 그런 <laughs> 행위이기 때문에 구뜨 썸머 가디건도 너무 예쁘긴 한데 이너를 입고 그 위에 이제 가디건을 걸치는 그런 행위는 디자인이 너무 예쁘더라도 아직 목숨을 걸 만큼은 아닌데다가, 그리고 스웨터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스웨터 디자인이 훨씬 더 저는 마음에 들어서 그냥 이렇게 한 벌 딱 걸칠 수 있도록 저는 구뜨 썸머 스웨터를 한번 떠볼 생각입니다. 이번 실도 테무에서 한번 사봤는데요. 이번에는 60% 린넨에 40% bamboo 성분이 들어가 있는 실이에요. 원래 이렇게 6개짜리 팩인데 제가 스와치를 좀 뜬다고 두 볼을 먼저 썼어요. 그래서 이제 4볼이 남아있는데 지금 이렇게 보이시나요? 오늘은 너무 더워서 조명을 안 켜서 그런가? <laughs> 뭔가 안 예쁘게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이 실이 되게 얇아서 두 겹으로 합사를 하느라고 두 볼을 먼저 꺼냈었습니다. 근데 저번에는 그래도 띠지라도 있었는데 얘는 띠지조차 없이 그냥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띠지를 벗긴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 뭔가 냄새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일단 저는 이렇게 열어서 밖에 두는 게 참으로 현명하다는 생각을 해봐요. 짜란. 이렇게 스와치를 한번 떠봤는데요. 김뜨개님의 무늬뜨기 동영상이 있거든요. 그걸 보고 떴는데 그 코스랑 맞추니까 제 게이지는 이미 10cm가 넘어가가지고 일단 무늬 연습만 한다고 생각하고 떴습니다. 여기 이 부분, 이 끝에 이 부분, 구멍 안 난 부분이 보이시나요? 여기가 이 구뜨 썸머 가디건이랑 구뜨 썸머 스웨터의 차이가 되는 부분인데요. 이 구멍도 뻥뻥 뚫려 있고 되게 시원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한 이 정도 해야 10cm 나오는 것 같아서. <laughs> 그리고 저는 이제 스페인의 여름을 나기 위한 옷을 뜨는 거기 때문에 원래 제시된 바늘은 4.0, 4mm 바늘인데 저는 4.5mm 바늘로 떴습니다. 좀 숭숭 뚫려도 전 이제 상관하지 않으려고요. <laughs> 그리고 이게 확실히 근데 bamboo가 들어가니까 시원하고 좋아요. 근데 제가 예전에 블루웨이브 떴던 그 실은 좀 탄성도 있고 부드러운 느낌이었는데 이 친구는 까슬거리진 않지만 그 친구에 비하면 덜 부드러운 느낌? 그렇다고 까슬하진 않아요. 그리고 탄성도 별로 없는 느낌이에요. 짜란. 어떠신가요? <laughs> 근데 이 실 게이지랑 그 제시한 게이지가 너무 달라가지고 어떻게 해야 하나 생각했는데 김뜨개님이 함께 뜨기 동영상에다가 어떻게 하면 본인의 게이지를 내는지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한번 계산을 해서 김뜨개님이 말씀하신 대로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사실 도안에 있는 코는 아닙니다. 그 코 계산하는 거를 따라가면서 이렇게 제가 해보는데 생각보다 재밌는 작업이긴 한 것 같아요. 좀 큰가? <laughs> 이게 뒷판이긴 한데 글쎄요. 일단 함께 뜨기 동영상만 보고 다 뜰 수 있을까요? <laughs> 근데 문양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스웨터는 이 문양대로 이렇게 반복이 된다고 해요. 구멍 있는 거, 구멍 없는 거. 그럼 계속 진행을 해서 뒷판을 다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집 전체 창문을 다 갈아서 지금 제가 다른 방으로 쫓겨나가지고 뜨개를 되게 열심히 했는데 <laughs> 그것 때문인지 좀 빨리 뜨기는 했네요, 생각보다. 어쨌든 뒷판은 다 떴고요. 이제 여기 앞판 연결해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바늘 비우기 무늬가 너무 안 예뻐서 <laughs> 제가 진짜 이거 저번 작품에서도 바늘 비우기를 연습을 잘 했다고 생각했는데 구멍이 너무 자기 멋대로 나가지고 아직도 힘이 손의 장력이 되게 좀 일정하지가 않은가 봐요. 지금 이것도 보이시나요? 이거 처음 뜰 때는 어머 너무 예쁘게 됐는데 이거 전부 좀 점점 구멍이 커지는 그런 형상을 <laughs> 보이고 있어요. 그래도 이번에 바늘 비우기 실수가 없었던 게 이번에는 그 바늘 비우는 거를 김뜨개님이랑 같이 하니까 김뜨개님이 이렇게 세 주시거든요. 바늘 비울 때 그 코수를 이렇게 맞춰주시는 걸 이렇게 세 주세요. 그래서 그 실수는 안 났는데 이 구멍이랑 이 무늬가 점점 <laughs> 달라지는 게 뭔가 속상한 느낌이에요. 그래도 <laughs> 앞판을 빨리 떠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앞판을 이어줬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자꾸 이 구멍 들어가는 부분이 자꾸 틀리는 것 같은데 저의 착각일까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암홀 부분까지 떠서 연결하고 돌아올게요. <laughs> 이렇게 앞판 합치고 나서 바로 제가 처음에 쓰던 두 볼이 다 떨어졌거든요. 제가 두 겹을 잡아서 뜨고 있었으니까 사실 첫 번째 볼이 끝난 거고 이제 두 번째 연결해서 뜨고 있는데 진짜 잊고 있었던 그 냄새가 다시 올라오니까 정말 미쳐버리겠어요. 그래도 떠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그 도안이 아니라 제가 마음대로 코스를 만들었기 때문에 김뜨개님이 올리신 동영상을 참조하고 있는데요. 그 동영상을 진짜 의지하면서 계속 뜨고 있겠습니다. 한번 다 떠볼게요.
네, 이렇게 전 몸판을 좀 크롭하게 뜨고 싶어서 길이를 그렇게 길지 않게 떴고요. 딱 여기까지 뜨고 이제 고무단을 들어갈 건데 여기까지 뜨기 딱 두 단 전에 네 볼째가 이제 다 끝나서 이제 마지막 볼인 다섯 볼, 여섯 볼을 합쳤습니다. <laughs> 이걸로 고무단, 소매, 그리고 여기 목단까지 다 떠야 되는데 여름 옷이니까 좀 소매도 짧고 고무단도 그렇게 막 겹단이나 이렇게 하진 않으니까 잘 뜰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전 그럼 일단 고무단까지 뜨고 올게요.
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면 아시겠지만 저는 소매 두 개를 이렇게 이어서 뜨는 걸 너무 힘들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 진행 방향이 항상 소매 한쪽, 그 다음에 넥밴드, 그 다음에 다시 소매 한쪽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소매를 먼저 떴는데 지금 소매 한 장만 있으니까 너무 조난당한 사람 같아가지고 <laughs> 패턴이 되게 예쁘거든요. 패턴이 예쁜 옷인데 지금 넥밴드도 없고 이것도 없으니까 뭔가 특히나 좀 여름 실이고 늘어지다 보니까 좀 정말 산에서 습격을 받거나 바다에서 해적의 습격을 받은 그런 느낌이라서 정말 난감하네요. <laughs> 일단 그리고 제가 처음부터 도안을 믿고 따라갔었어야 되는데 제가 그 영상을 봤을 때 김뜨개님이 너무 친절하게 이렇게 몸에 맞춰서 이렇게 코를 계산하고 코수를 계산하고 어떻게 뜨는지에 대한 설명을 되게 자세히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사실 근데 도안을 안 보고 그거를 제가 한번 계산을 해서 해보자 하다가 좀 옷이 좀 엉망이 된 느낌이거든요. <laughs> 여기 소매도 제가 좀 소매는 좀 날랄하게 해볼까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 편물을 동영상을 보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제 도안이랑은 코수나 이런 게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제가 보고 했는데 이렇게 뭐라고 하지? 통도 너무 넓어졌고 <laughs> 근데 통이 넓어도 소매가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만 좀 어떻게 정리하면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 때문에 일단 넥밴드랑 소매를 다시 떠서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구뜨썸머스웨터 FO를 했습니다. <laughs> 저는 되게 편한 옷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laughs> 일단 이런 무늬는 예쁘죠? <laughs> 제가 근데 이 바늘 비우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제가 아직 미숙하다 보니까 이 바늘 비우기 무늬가 어디는 크고 어디는 작고 이래서 이거가 조금 거슬리긴 하는데 그래도 일단 이 패턴 자체가 너무 예뻐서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옷이에요. 제가 보니까 neckband 뜨는 영상을 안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실에 탄성이 없어서 neckband를 뜰 때 다른 건 다 덮어씌워 코막음을 했는데 neckband만 돗바늘로 마무리를 했거든요. 그렇게 했는데도 이게 탄성이 없어서 <laughs> 좀 거슬리긴 하지만 그냥 입고 벗을 때만 살짝 그런 거니까요. 이 neckband를 그리고 저는 제시된 것보다 훨씬 더 짧게 떴거든요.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는 오늘 제가 사는 스페인 도시 기온이 42도 정도가 됩니다. 이제 조금 있다가 더 더워질 예정인데요. <laughs> 저는 막 그렇게 높게 뜨면 너무 숨 막힐 것 같고 그래서 못 입을 것 같고, 사실 이 옷을 지금 이렇게 더울 때 입고 나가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40도 안으로 한 30 몇 도 정도 되면 그냥 밖에 입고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구멍도 숭숭 뚫려 있고, 지금은 진짜 영상에서 촬영할 수 없는 그런 진짜 브라탑 차림으로 나가도 살이 익을 정도니까 <laughs> 일단 조금 더위가 꺾이게 되면 그때 엄청 자주 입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 소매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려보자면, 다른 편물들은 사실 소매 경사뜨기가 이렇게 두 코 이상씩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해가지고 금방 원형으로 뜨게 되는데, 이 구뜨썸머스웨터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한 코씩만 계속 경사를 늘려주더라고요. 특히나 저는 제 마음대로 소매는 조금 많이 주면 훨씬 더 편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소매코를 조금 더 많이 주었거든요. 저는 편해서 좋긴 한데 이 편물에 이렇게 큰 소매가 달리니까 좀 김뜨개님이 이렇게 제작을 하셨던 구뜨썸머스웨터보다는 훨씬 더 팔랑거리는 소매가 됐습니다. 저는 만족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 달라 보이는 점이죠. 저는 되게 편해서 <laughs> 좋은 것 같아요. 이 소매가 이렇게 한 곳씩만 경사뜨기로 가니까 아 이거 언제 끝나 언제 끝나 이러다가 원형뜨기를 하고 한 4단 만에 이제 소매뜨기가 끝났거든요. 다음에 만약 제가 이 옷을 다시 뜰 기회가 생긴다면 이제는 도안에서 <laughs> 시키는 대로, 저는 사실 근데 중간에 영상을 보고 이 도안에 제시된 코스를 따르지 않았는데도 저는 만족할 만한 편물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함께뜨기 영상만 보고도 이 스웨터를 뜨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설명이 너무 자세하셔가지고 저는 이제 도안에 나온 코스도 다 바뀌고 이러니까 이제 더 이상 도안을 믿고 따라갈 수 없어서 계속 영상을 켜고 봤거든요. 그랬는데도 완성이 어떻게 됐습니다. 너무 예쁘고 교복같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죠? 이번에는 좀 아슬아슬하긴 했는데 딱 이만큼 남았어요, 실이. 근데 제가 여름실 가늠을 잘 못하겠는 게 이게 되게 적어 보이고 계속 뜰 때마다 설마 소매 못 뜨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할 정도인데도 계속 여기에서 줄어드는 게 보이기는 하는데 생각보다 많이 남더라고요. 여름실이라는 게 좀 보기보다 양이 많은가 봐요. 그리고 또 저 실에 대해서 한마디를 해보자면, 저는 이 실을 추천을 드리기가 되게 애매한 느낌이에요. 이게 <laughs> 되게 무슨 징크스처럼 김뜨개님 작품만 영상으로 만들 때 실에 대해 리뷰를 하면 저 실이 지금 너무 고슬고슬하고 탄성이 없는 거? 근데 그거는 단점이라고 볼 수는 없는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여름실이니까요. 근데 고슬고슬하고 시원한 뱀부실이고 다 좋고 이 촉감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여름 옷으로 입기에 굉장히 좋은 텍스처거든요. 옷을 만들었을 때도 편물이. 근데 문제는 이 특이한 냄새라고 해야 될까요? 지금은 안 나요. 이 실을 처음에 열었을 때, 그리고 좀 쓰기 시작하면서 막 이게 실들이 돌기 시작하잖아요. 이렇게 실을 뽑아내면서. 근데 거기서 나오는 그 한 이틀 정도의 그 냄새가 좀 특이합니다. 이게 왜 나는지 정말 잘 모르겠어요. 이거 실이 리넨이랑 밤부 성분이거든요. 근데 왜 이런 동물의 배설물 같은 그런 냄새가 나는지 그건 정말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밤부실을 원래 처음 써봐서 원래 밤부가 이런 냄새가 나나? 이런 생각을 할 정도인데, 근데 정말 텍스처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근데 초반부 그 냄새를 견디기가 살짝 힘들어요. 진짜 그 부분을 제외하면 모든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추천드리기가 되게 애매한 게 되게 저렴하거든요. 사실 이 티를 하나 다 뜨고도 저만큼이 남는데 가격이 이제 10유로대니까 한국으로 한 15,000원 정도, 300g에 이제 15,000원 그 정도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저렴하고 텍스처도 좋아. 뜨는 맛도 있어. 다 좋은데 냄새가 너무 불편했어요. 제가 예전에 김뜨개님 그 비카라 가디건을 떴을 때 그 테무에서 산 실은 일단 저렴한 거 빼고는 텍스처도 별로였기 때문에 진짜 추천을 안 했는데, 이거는 추천이 이 중간에 있으면 추천을 할 만한 것들, 그리고 이 추천하는 그 기준에 아주 미세하게 중간에 있는 친구인 게 있다면 이 실인 것 같아요. 이 실은 그냥 저렴하게 한번 실을 사서 떠볼까? 그리고 괜찮은 여름 텍스처인데 저렴하게 떠볼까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의 두번째 김뜨개님의 작품 구뜨썸머스웨터를 저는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여러분들도 여름뜨개 하실 때 한번 참고하셔서 떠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너무 예쁜 무늬거든요. <laughs> 저도 이번에 여름 스웨터 뜨려고 막 여러 가지를 찾아봤는데 이 스웨터 정말 눈에 한 번에 확 들어왔거든요. 이제 가디건하고도 다른 버전이 있는데 저는 이 스웨터 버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스웨터로 뜨기는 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참조하셔서 한번 보시고 같이 뜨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이 디자인은 정말 정말 추천하는 디자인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종료하고요. 그럼 저는 다음 편물을 떠서 다음 프로젝트로 찾아뵐게요.